민주당이 계속 주장하는 특검법, 얼마의 비용이 들어가는지 아십니까? 특검은 공짜가 아닙니다. 하나의 특검을 진행하는데 최소 백억 원 이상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럼 이 비용은 무엇일까요? 바로 국민들의 혈세, 세금입니다. 하국가의 정상적인 사법 시스템을 통해서 우선 가동하는 것이 원칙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허구한 날 민주당은 특검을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차피 자기 돈도 아니고 현재 민주당의 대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어떻게든 시간을 끌려는 해석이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주장하는 특검만 몇 개인가요? 김건희 특검법, 윤석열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조국혁신당에서는 한동훈 특검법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다 개인 사비로 진행하는 건가요? 백억 원 이상의 비용을 사비로 해결하겠다면야 뭐 말리지 않겠습니다. 자기 돈 쓴다는데 알아서 하십시오. 근데 나라의 돈을 이렇게 사법기관을 못 믿은 채로 특검만을 주장해도 되겠습니까? 도대체 지금 사법기관에서 수사하는 사건들을 왜 특검을 하자고 그렇게 여론전을 펼치십니까? 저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법무부 예산으로 연간 사조 원, 공수처 예산으로 연간 수십억 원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도대체 몇 개의 특검을 주장하고 있는 겁니까? 그 특검 비용들은 다 공짜로 나오는 것입니까? 애초에 야당들은 근거도 없이 특검 탄핵을 주장해놓고 이를 벌려놓은 뒤에 근거를 찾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무죄 추정의 원칙입니다. 무죄 추정이란 말 그대로 사법부에서 유죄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고한 사람으로 추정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국회의원이란 사람들이, 국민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이 당연한 원칙을 안 지키고 있습니다. 의혹 제기 물론 할 수 있습니다. 특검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김건희 여사를 살인자로 지목하는 겁니까? 그렇다면 이재명 주변에서 사망한 사람만 다섯 명입니다. 민주당 논리에 따라서는 이재명은 살인마겠네요. 그것도 그냥 살인마도 아닌 연쇄살인마네요. 정말 내로남불의 끝판왕입니다. 윤석열 정부를 향해서는 탄핵과 특검을 남발하며 근거는 일단 일을 벌여놓은 후에 찾는가 하며 정작 자기네들의 수사는 정치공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 사람들을 믿고 계신 겁니까? 정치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근데 정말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난리가 났죠. 저는 정말 보면서 치를 떨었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정부에서 일하는 장관, 차관, 고위직 간부들에게 질문을 하면서 막말을 내뱉는가 하며 질문을 하고 마음에 안 드는 답변이면 말을 끊으면서 큰 소리로 모욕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들을 보며 야당 의원들은 국회의원을 무시한다, 존중을 안 한다, 이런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먼저 존중을 안 한 건 누구입니까? 큰 소리는 누가 먼저 냈습니까? 저런 것들이 국회의원이라니 정말 치가 떨립니다. 한편 십이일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야당이 주장하는 특검의 팩트를 짚어줬습니다. 해당 영상 보고 오시죠.
저는 오늘 특검법과 함께 마약범죄와 또 묻지마 강력범죄 대책에 대해서 주로 질의하겠습니다. 특검법에 대해서는 국민 혈세, 특히 비용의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특검은 공짜가 아닙니다. 하나의 특검을 가동하는데 최소 백억 원 이상의 혈세가 투입됩니다.
법무부 예산으로 연간 사조 원, 공수처 예산으로 연간 수십억 원이 투입되는데 국가의 정상적인 사법 시스템을 통해서 우선 가동하는 것이 원칙 아니겠습니까? 특검은 극히 예외적인 제도인 것이고 정치권이 사법에 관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삼권 분립을 고려해서 늘 여야 합의로 처리되어 왔습니다. 예외적인 제도니까 지금까지는 수사 대상에 무엇을 포함시킬지 법률안 문구 하나하나를 가지고도 여야가 첨예하게 협상하고 또 합의해서 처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 법사위에서 일방 통과된 특검법을 보면 인사개입 의혹 등 전혀 특정되지 않은 내용까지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인사개입 의혹을 수사하자고 하면서 언제, 무슨 기간에, 누구를 통해서 어떻게 인사에 관여했는지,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구체적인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수사했던 이정섭 차장검사에 대해 이런 식으로 특정되지 않았던 탄핵소추를 했다가 구 대 영 만장일치로 기각된 바 있습니다. 탄핵소추부터 해놓고 증거를 찾아보자, 특검부터 만들어 놓고 수사하면서 혐의를 특정해보자, 이런 식은 정말 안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헌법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민주당의 현실입니다. 주진우 의원이 정말 잘 말했습니다. 요즘 국회를 보면 정말 이게 국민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맞나 싶습니다. 제발 특검과 탄핵 남발을 그만하시고 민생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정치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정답이 확실히 아닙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